참 예수님, 네, 정확하게 칠 분 전에, 아, 그러니까 열 시, 아, 열한 시 칠 분 전에 제가 이제 이 강론지벽이 갖다 놓고 이렇게 둘러보러 올라왔는데 뒷자리가 많이 이렇게 횡하니 폈어요. 그래서 아이고 또 많이들 놀러 갔구나, 오늘 장사 꽝 쳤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미사 드리려고 또 나와보니까 또 꽉 찼어요. 아, 그러더니 또 독서 끝나고 이렇게 쳐다보니까 더 많아졌어. 그래서 저희들은 거의 매일 또 주일마다 성체의 기적을 체험하면서 삽니다. 아, 눈 한번 내리깔았다가 뜨면 또 확 더 많이 생기고, 또 내리깔았다 뜨면 더 많이 생기고, 어쨌건 <coughs> 많이들 놀러 가시고 또 뭐 행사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아름다운 계절 오월달 돌아왔습니다. 오월 되면 아, 계절의 여왕이라고 할 만큼 꽃도 피고 좋은 날도 많죠. 어린이날, 어버이날, 스승의 날, 또 부처님 오신 날, 요, 그 다음에 또 뭐 가정의 달, 청소년의 달, 그리고 교회는 또 성모, 성월 뭐 이런 식으로 아, 참 좋은 이름이 붙은 날이 참 많습니다. 그만큼 또 주머니 걱정을 해야 하는 그런 또 달이기도 하겠죠. 어쨌건 아, 좋은 계절, 또 좋은 일, 또 우리에게 고마운 사람들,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음껏 사랑을 전하는 그런 아름다운 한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성모 성월을 맞이해서 성모님의 믿음과 또 희생, 그리고 그 순맥의 정신을 우리가 함께 기리면서 그 성모님을 본받고자 한 달 동안 노력하면서 우리가 기도를 합니다. 그리고 본당에서는 특별히 그 오라토리움이라는 작은 기도회를 통해서 성모님의 생애를 우리가 묵상하고 성모님의 덕을 우리가 한 번씩 다시 한번 되짚고 우리들 본받자라는 그런 정신으로 매일 짧은 묵상을 이렇게 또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라토리움 그 하는 동안 금년에는 좀 새로운 시각으로 성모님의 덕을 한번 기리는 그런 묵상을 이렇게 좀 새롭게 준비했으니까 가능하면 좀 많이 들어오셔서 함께 기도하고 또 꽃피고 또 그냥 바람도 아주 선선하게 잘 불고 하는 아름다운 저녁 우리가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은 그 믿음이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? 라고 묻는다면 한마디로 이렇게 답을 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.
관계, 아, 또는 뭐 신뢰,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교회에서는 이 믿음을 아, 기억과 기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기억이란 하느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그리고 나에게 해주신 그러한 좋은 일들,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그야말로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선택해 주셨고 또 종살이 할 때 그들을 구해내 주셨고 또 외적이 침범할 때 또 그것을 이제 막아주시고 그리고 모든 어려움에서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내가 너희를 극진히 사랑하고 그 너희 후손들이 정말 하늘의 그 이 별수만큼이나 많게 해주겠다고 하는 풍성한 그러한 그 미래를 약속하겠다는 그런 또 계약을 맺으시고 또 때로는 잘못한 저기들 뭐 벌도 주고 야단도 치고 하지만 그러나 그 아버지의 그런 하느님 아버지의 그런 그 마음은 한없이 따뜻하고 또 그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런 분으로 기억을 합니다. 그리고 끝내는 당신의 아들을 그 보내셔서 당신의 마음이 얼마나 극진한가를, 인간에 대한 당신의 사랑이 얼마나 극진한가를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몸으로 보여주시죠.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아버지의 뜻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자 그야말로 병자들, 고아들, 과부들, 어려운 사람들, 소외된 사람들, 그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이런 거란다. 그거를 이제 직접 몸으로 보여주시고 끝내는 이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 목숨을 바칠 것이다. 너희들의 죄를 대신해서 내가 몽땅 짊어지고 내가 대신 희생될 것이니 너희는 이제부터 이제부터 아, 정말 아름다운 삶, 신앙의 삶, 아, 사랑의 그런 그 이 삶을 살아달라고 부탁하신 것이 바로 아, 하느님과 하느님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그 이 아름다운 기억이고 추억입니다. 그것을 우리는 이렇게 그 생각을 하면서 정말 이 미사를 통해서 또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기념을 합니다. 아버지가 나에게 이렇게 해주셨으니 나는 감사의 뜻으로 무엇을 할까라는 그런 마음으로 아버지를 생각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 예식이라든지 또 교리 내용들을 우리는 하나의 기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항상 기억과 기념이라는 그 두 나를, 두 단어를 머릿속에 두시고 또 신앙이 그렇듯이 우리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도 내가 누구에게 큰 은혜를 받았다. 그거 정말 잊지 말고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나도 그 은혜를 뭐 그분에게 되돌려 갚으면 더욱 좋고 또 그렇지 못하다면 그 다른 사람에게 나의 도움이 필요하고 나의 손길이 필요하고 나의 따뜻한 마음이 필요한 그 사람들에게 나도 그렇게 베풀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게 곧 신앙의 정신이고 아, 하느님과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정신적인 유산으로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.
바로 우리들이 이 신앙생활을 하고 함께 이 미사를 지내고 또 살아가면서 어려울 때 주님의 도우심 또 청하고 또 기쁠 때 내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랑하고 자선을 베푸는 그런 마음이 바로 아, 이러한 그 주님의 사랑에 대한 그 기억과 그것을 기념해서 내가 무엇을 했나 하는 그런 신앙의 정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특별히 우리가 이 미사 중에 거행하는 그 성체 성사의 정신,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죠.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. 그리고 이, 이, 이것은 정말 새로운 그 계약을 맺는 나의 피고, 너희는 이것을 먹고 마시면서 나를 기념하여, 나를 기념하라고 그랬습니다. 그리고 요즘 번역문에서는 나를 기억하여 이 예를 행하여라. 나를 기억하고 기념해서 이 예를 행하라 라는 그 뜻은 단순히 뭐 미사 또 계속 지내고 뭐 이게 아니고, 예수님께서 분명하신 말씀 그 자체는 바로 내가 했던 그 이 일, 내 몸과 내 사, 내 살과 내 피를 너희들의 그 희생제물로 대신 내주면서 내가 죽어가는 그 정신을, 바로 그 정신을 너희들도 살아가면서 행하여라라는 바로 그런 뜻이죠. 기념해서 뭐 이거 들어 올리고 내리고 노래 부르고 이런 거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나처럼 이웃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사랑을 그 증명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너희들도 함께 살아다오라는 그러한 그 이 부탁의 말씀입니다. 그게 우리의 신앙이고 그게 우리의 그 이 고백입니다. 그게 또 우리의 또 결심이기도 한 겁니다. 오늘 이제 부활 육 주일, 다음 주일은 예수님의 승천주일을 우리가 보냅니다. 삼 년 동안 제자들을 이렇게 그 뭐 가르치고 보여주고 뭐 그냥 그 설득도 하고 뭐 다 했지만 아직도 제자들은 좀 미진하죠. 돌아가신 뒤에는 정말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입니다. 뿔뿔이 도망가고 흩어지고, 그리고 또 어떤 제가 제일 믿었던 어, 베드로는 배신까지 하고, 그 열두 명 중에 한 놈이 또 팔아넘기고, 죽은 다음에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시죠. 부활하고 나서도 보니까 아직도 좀 미진한 거죠. 그래서 베드로에게 세 번씩이나 묻습니다. 너 나를 사랑하느냐라고. 그리고 못다한 다 가르침을 주시고 이제 이제 너희들 눈앞에 나는 다시 안 보인다라는 그런 그 의미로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십니다. 그게 승천이죠.
이제 세상에는 더 이상 예수님의 모습과 그분의 목소리와 그분의 행위는 볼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그러한 그 이 신앙의 유산을 예수님께서는 바로 나를, 내가 무엇을 했는지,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, 또 너희들이 어떻게 살으라고 내가 명령을 했는지 그것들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제 전해주죠. 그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그 지난날에 대한 추억과 그런 기억을 되살리면서 우리들도 이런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당부하시는 마지막 유언의 말씀이 어떻게 보면 오늘 복음 말씀입니다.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듯이 너희도 사랑할 것이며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가 준 계명, 즉 사랑의 계명을 지킬 것이다. 그리고 내가 그 이 너희에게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화를 줄 것이고, 그리고 너희를 지켜줄 또 너희를 인도해 줄 성령을 내가 보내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. 성령에 관한 거는 뭐 다다음 주 성령 저기 어, 강림 대축일 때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, 성령께서는 하느님께 대한 우리들의 기억을 되살려 주시고 또 우리들이 무엇을 해야 할까 하는 그런 빛을 주시는 분으로 오늘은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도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에릭 프롬이라는 그 이 유명한 심리학자죠. 그분은 예수님의 마음을 또 이렇게 어머니의 마음처럼 그 이 표현을 하십니다. 어머니의 사랑이 위대한 것은 단순히 자녀가 사랑스러워서 자신의 품 안에 꼭 품고 자신을 온전히 다 바쳐 헌신하는 데 있지 않다. 그보다는 오히려 아픔과 이별의 아픔과 외로움을 감내하며 스스로 세상을 향해 설 수 있도록 자신의 품에서 떼어내는 데 있다. 요즘에 헬리콥터족이라고 있죠? 뭐 캥거루족에다가 뭐, 아, 부모님 저 골수 파먹는 놈에다가 뭐 하여튼 뭐 그런 얘기들이 참 많습니다. 자식이 독립할 생각 않고 부모님한테 빌붙어서 계속 이제 신세지고 부모님이 보호해 주려는, 그리고 그런 그 마음들을 우리 기성세대들이 그렇게 키웠죠. 독립해서 나가서 자기의 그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부모님 밑에서 그냥 이렇게 지내게.
소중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떠나십니다. 그냥 부활하신 그 모습으로 계속 남아있으면 더 좋겠지만, 그러나 그들이 자신의 체험을 통해서, 경험을 통해서, 실천을 통해서 사랑이 뭔지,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 건지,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건지를 깨닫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는 떠나신다고 보시면 좋습니다. 그게 진정한 그 위대한 사랑일 것이고, 그게 그 참다운 어머니의 모습과 같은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봅니다. 자, 우리가 해야 할 일 무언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아주 사이가 좋지 않은 며느리하고 시어머니가 있었답니다. 그런데 너무너무 힘들어서 힘들어서 며느리가 좀 안 됐지만 우리 어머니 좀 제발 좀 빨리 좀 데려가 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했대요. 기도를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어느 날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그래, 내 기도를 내가 들어주마. 백 일 뒤에 내가 네 시어머니 데려갈 것이다. 그런데 아, 조건이 있다. 내가 데려갈 테니 백 일 동안 네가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그 인절미를 아주 따, 아주 맛있게 이렇게 아주 구워서 갖다 드리고, 그리고 그거 잡수는 동안 어깨도 좀 주물러 드려라. 그러면 내가 데려갈 거다. 며느리는 신이 났습니다. 아, 이제 내가 해방이 되는구나 하고, 싫지만 그래도 인절미 정성껏 준비해가지고 갖다 주면서 어, 뭐 그랬죠. 코맹맹이 소리로 이거 잡숴보세요 뭐 이러면서 뭐 했겠죠. 음. 시어머니는 처음에 얘가 왜 이러나, 이게, 이게 미쳤나 이제 뭐 이렇겠죠. 근데 며칠 계속을 하다 보니까 시어머니 마음도 아직은 표현은 안 하지만 마음이 슬슬 녹는 겁니다. 나가서 가서 우리 며느리가 변했어. 그게 요즘에 하여튼 뭐 이렇게 하는데, 아, 이뻐 보여. 그게 그전에는 하는 일마다 다 그렇게 꼴보기 싫은 일만 하더니 요즘에는 하는 게마다 또 다 이뻐 보이고 참 좋네 하고 며느리 칭찬을 하고 다니더랍니다. 구십구 일째 되는 날, 아, 이 며느리는 꿈에 다시 천사를 봅니다. 천사님, 제가 잘못했습니다. 제가 죽을 죄를 졌으니 제발 어머니 데려가시지 말고 저하고 행복하게 좀 살게 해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. 그랬더니 천사가 아니, 데려갈 거다. 단 그 너를 그렇게 괴롭히고 못 살게 굴던 그 못된 시어머니는 죽고 대신 너를 극진히 사랑하는 아름다운 천사 같은 시어머니로 다시 부활하게 내가 해주겠다. 그래서 그 시어머니는 죽고 새로운 시어머니, 천사 같은 시어머니하고 며느리가 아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
누가 만들어낸 얘기겠죠? 근데 중요한 거는, 중요한 거는 그거잖아요. 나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그 동기가 뭐 어쨌건 간에 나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변하고 내가 변합니다. 그러면 둘 다 변하고 그 사회가 다 변합니다. 예수님께서 주신 절대적인 변화의 원칙은 사랑입니다. 감싸주고 인정해주고 용서해주고 받아들일 때 그 사람은 표현은 못하지만 그 마음은 다 똑같습니다. 우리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의 부활, 그리고 우리들의 신앙, 아, 그리고 하느님께서 주시는 그 이 정말 중요한 계명, 사랑의 계명이 뭔지 함께 생각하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아멘.